양자역학에서 자주 나오는 무한 퍼텐셜 우물 문제. 이름만 들어도 뭔가 어려워 보이죠? 근데 의외로 간단할 수도 있어요. 그림을 보면서 하나씩 천천히 풀어볼게요. 자, 이 그림은 한 입자가 길이 리터짜리 박스, 그러니까 무한 퍼텐셜 우물 안에 갇혀있을 때의 모습이에요. 그림 속에 보이는 대시 요게 바로 파동함수, 즉, 입자가 어디쯤 있을 가능성이 높은지를 보여주는 그래프예요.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. 이 박스는 진짜 무한이라는 이름답게 벽이 너무나도 높아서 절대 못 넘어가요. 그래서 수학적으로도 파동함수는 벽에 닿는 순간 영이 돼야 해요. 즉, x등호 영이랑 x등호 L에서는 입자가 절대로 있을 수 없다는 거죠. 마치 벽에 부딪히면 튕겨나가는 느낌? 그래서 x등호 영이나 x등호 L에서 입자를 발견할 확률은 영. 문제에 나온 설명이 정확히 맞습니다. 양자역학, 알고 보면 꽤 논리적이죠? 믿고 따라오세요. 정답은 영 번입니다.